여러분은 과학이 진실을 추구하는 순수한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역사 속 과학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진실과 거짓이 복잡하게 얽힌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심지어는 우리가 익히 아는 이야기조차 사실과 다를 때가 있습니다. 책 진실과 거짓의 과학사는 이처럼 잘 알려진 과학 이야기 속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쳤는데요. 갈릴레이가 피사의 사탑에서 두 개의 물체를 떨어뜨려 낙하 실험을 했다는 유명한 일화. 다들 아시죠? 하지만 그 어디에도 갈릴레이가 실험을 했다는 기록이 없다는 사실. 만약 갈릴레이가 그 당시에 정말로 피사의 사탑에서 낙하 실험을 했다면 공기의 저항 때문에 무거운 납공 쪽이 먼저 떨어져서 갈릴레이는 망신을 당했을지도 모른다고 하네요. 뉴턴이 떨어진 사과를 보고 만유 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썰도 아주 유명하죠. 이건 약 98% 거짓! 뉴턴과 친분이 있었던 영국 과학자 윌리엄 스터클리가 쓴 회고록에서 사과 이야기가 나오기는 했지만 뉴턴이 사과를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깨달았다는 건 후대 사람들이 부풀린 것이라고 합니다. 과학사의 이면에 존재하는 오해와 거짓, 그리고 진실의 이야기를 담은 책, 진실과 거짓의 과학사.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 한번 책을 펼쳐보세요. 때는 1388년 6월 26일. 요동 정벌을 위해 출정했던 이성계는 한국인이라면 모를 수 없는 역사적 사건, 위화도 회군을 감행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위화도가 가짜라면 어떨까요? 오래전부터 위화도에 관해 의문을 품었던 허우범 교수. 그는 위화도의 비밀을 통해 역사의 실체를 파헤쳤습니다. 지금까지 위화도는 중국 단둥시 앞 압록강의 가운데에 위치한 작은 모래섬으로 알려졌는데요. 당시 고려 요동정벌에 동원된 인원만 5만여 명이었고 2만 필이 훌쩍 넘는 군마에 군수물자를 운반하는 수레 등을 포함하면 실로 엄청난 인원과 물량이었습니다. 그런데 집중호우가 쏟아지면 금방 물에 잠길 듯 얕은 이곳이 과연 이성계가 회군한 위화도가 맞냐는 의심을 가진 거죠. 게다가 조선왕조실록에서 위화도에 대해 무려 160회가 넘는 기록이 있었는데 현재의 위화도와 사서의 기록이 어느 것 하나 일치하는 것이 없었다고 합니다. 고려를 멸망시키고 조선을 건국하는 시발점이 된 장소 위화도. 저자가 새롭게 제시한 위화도의 진짜 위치는 책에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세상을 움직이는 비밀 조직 프리메이슨과 일루미나티. 50년 넘게 이어지는 달 착륙 조작설까지. 세상에 난무하는 수많은 음모론들. 황당무계해 보이지만 음모론에 동참하는 사람은 적지 않은데요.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이런 음모론에 빠지게 되는 걸까요? 평생 음모론을 연구해온 과학적 회의주의자 마이클 셔머가 책 음모론이란 무엇인가를 통해 음모론을 전격 해부했습니다. 진민정 한국언론진흥재단 미디어연구센터 책임연구위원은 책의 서평에서 저자가 제시하는 사람들이 음모론에 빠지는 이유 세 가지를 꼽았는데요. 바로 거대한 단체가 세상을 조종하기 위해 깊이 관여하고 있다고 믿는 대리음모주의, 그리고 같은 집단에 속한 구성원에게 충성심을 드러내는 신호로 음모론이 작용한다는 부족 음모주의, 마지막으로 음모를 믿는 쪽이 안 믿는 쪽보다 생존에 더 유리하기 때문이라는 건설적 음모주의입니다. 진 위원은 이 세 가지 요인에 오늘날 음모론은 더욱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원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도 전했습니다. 진짜 음모와 가짜 음모를 구별하는 기준을 제시하는 책, 음모론이란 무엇인가? 이 책을 통해 진실과 허구를 구별하는 지혜를 얻어보는 것 어떨까요? 국회도서관과 함께하는 화제의 책, 첫 번째로 소개할 책은 소비의 한국사입니다. 책은 우리가 그동안 무엇을 먹고 마시고 탐닉했는지 총 14가지를 초점으로 관련 역사를 조명했는데요. 사회 변화에 따라 일상적 소비재가 된 것들부터 중독에서 헤어나오기 힘든 존재가 된 것들까지 근현대사 속에서 소비하는 한국인의 일상과 욕망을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책은 현대사회 생존법인데요. 현대인의 삶의 중요한 주제에 대한 명확하고 이성적인 관점에서 불안정한 시대를 이해하고 평온함을 찾는 법을 제시하는 책은 현대라는 세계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 현대라는 질병을 체계적으로 진단하고 위안이라는 희망을 건네고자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운동하는 사피엔스인데요. 움직이기 싫어하도록 진화한 몸을 어떻게 운동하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에서 출발한 책은 진화생물학과 인류학의 통찰로 운동과 관련된 미신 12가지를 명쾌하게 설명하며 모순되고 불안을 유발하는 운동 정보들을 면밀하게 파헤치고자 했습니다.